아니, 지금 뭐 얼마나 연습을 했는데 그거 아직도 못하시면 어떡해요?
왜 그래? 왜?
여, 여러 사람이 지금
나는 어쨌든 노래를 계속 하는 사람은 아니잖아요.
어, 저기 홍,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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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저 홍정민 집사님, 홍정민 집사님, 왜 그래, 왜?
예? 아이, 뭐 하는 거야 지금?
홍정민 집사님 왜 그래? 어? 홍정민 집사님 왜 그래?
나, 나
홍정민 집사님 왜 그래요? 어? 어.
뭔데 끼어들어요 지금?
홍정민 집사님,
지금 뭔데?
홍정민 집사님.
아니 뭐, 뭐, 뭐예요?
아니 저기 저기 손 저기 손수영 집사님 왜 그래? 손수영 집사님 왜 그래?
아니 나와요.
저기 누구 좀 말리세요.
아니 뭐예요?
저기 아니 왜 그래 왜 왜?
뭐라고? 뭐, 뭔데? 예? 좀 앉아 있어.
아 손수영 집사 손.
좀 앉아 있어. 아니 아니 뭐 뭐야 또?
아니 왜 그래 왜 왜 저기 저기 아니 홍정민 집사님 왜 그래 왜 왜?
아니 뭐 뭐라? 아니 저, 아니
아니 아니
뭐 뭐라고요?
아니 아니 저 손수영 집사 데리고 나가 데리고 나가요 데리고 나가 손수영 집사님 손수영 집사님 데리고 나가요.
뭐라고요? 백조? 고래?
손수영 집사님 데리고 나가요 그냥.
아 백조야 백조? 아, 아, 도와주세요!
네, 백조의 호수로 바뀌었습니다. <laughs> 네. 이렇게 바꿀까 그냥 진짜. 아? 이게 뭐, 뭐예요 이게? 아, 아, 할렐루야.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아, 진짜로 놀랬잖아요. 아, 아, 나는 그래갖고 어디 있어요? 아, 여기, 아, 여기. 아, 아니, 아니, 홍정민 집사님 어디 있어요? 아, 아, 깜짝이야. 그래서 나는 이 세상에 어떻게 이런 일이 있지? 그리고, 그리고 백조로, 백조의 호수로 바뀌었을 때, 아, 이거, 이렇게 하면서 내가 완화시켜야지, 싸움을 말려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어. 아, 감사합니다.
어, 그래갖고 나는 장로님이 들어오시길래 이제 마이크 끄고 장로님한테 다 얘기 이제 해갖고 이제 어떻게 큰일 났다 이제 큰일 났다.
근데 Happy Birthday to you 제대로 못 불렀어. 자, Happy Birthday to you 시작. 자, 우리 목사님을 위해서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또 김현철 목사님 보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거룩한 사역 감당하게 계시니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어려운 가운데서도 킹 데이빗 뮤지컬을 준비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모든 것도 우리 김현철 목사님 담당하게 하시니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사역 감당할 때 피곤치 않게 하시고 곤비치 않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버지 하나님, 또 김현철 목사님 또 리더해 나갈 때 모두가 하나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온전히 주님 손에 드려줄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모든 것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 진짜 싸운 줄 알았잖아.
실은 콘티를 손수영 집사님이 그 콘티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해 줄 거예요.
아니, 그런데 웃어 막 어,
손수영 집사님.
아, 그거가 이제 어, 어떤 거기 사울왕하고 다, 다윗왕이 이제 서로 어, 어, 서로 이제 싸우는 싸우는 과정은 이제 집사님이 얘기해 주셔야 돼요. 그 과정은 제가 콘티를 잘 몰라요.
아, 그 과정은 원래 좀 더, 더 리얼하게 하려고 했는데 목사님이 진짜 강심장이네요. 더 강도를 높였어도 될 뻔했어요. 근데 별로 표정이 안 바뀌는 것 같아요. 뭐, 아, 또 홍장님이 또 성질 부리네 막 그 정도 같아.
아니
네, 카메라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거의 그렇게 못 하겠는 게 무슨 큰 일이 계속 생기는 이런 일이 계속 생기는데 너무 이상한 거야. 너무 이상... 그런데 뭘 웃기는 웃는 것 같은데 우는 것 같이 나는 보였거든. 어, 화나서 우는.
백조예요 그러면 백조예요 그러면 다 이제 좀 눈치를 채고 저를 놔주실 줄 알았는데 이렇게 막 잡으시는
콘티를 해본 거예요. 나가야 되는데.
아니 그리고 일레인 일레인 사모님이 또 같이 같이 아 몰랐어요?
아, 우리 한 네 명, 네 명에서 다섯 명만 알았어.
나도 몰랐어. 나도 몰랐어. 아 그래서 나는 똑같이 싸움을 말리려고 다 이렇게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한 거야.
아니, 네 명, 다섯 명만 알았어요. 저, 저희.
어, 느끼기 시작한
왜 자꾸 안 놔주고.
아니 깜짝 완전히 깜짝 했어 완전히. 어, 나 깜짝 놀랐어 나는.
장로님 보셨어요? 막 싸웠어요.
아, 이거 싸움 커진다고.
아, 진짜로 싸워, 진짜로 싸웠어요.
몰랐지?
그래갖고 이거
와, 난 내 어, 너무 봤어 완전히. 아니, 난 깜짝 놀랐어.
그래서 장로님은
오늘의 연기 대사, 연기 대사, 어, 나는 깜짝 놀랐다니까.
완전 리얼 백조를 자꾸 안 놔주고.
내가 뒤에서 봤어 하지 말라고 막.
나도 몰라가지고 딱 잡았지.
아,
아, 모르고 잡아.
어, 나도 전혀 몰랐어.
근데 딱 잡고 나니까 아 느낌이 느낌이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아 몰래 카메라구나.
어, 어, 나는 나는 몰랐어.
아니, 내가 계속 마이크에 뭐라고 하는데 아무도 말리는 사람이 없어. 이상하게 막.
아, 야, 너무했다.
제가 그거는 얘기할게요.
진짜 알.
제가 그 백조에
예, 오 분. 자, 오 분 쉬겠습니다.
안무 마지막 그 어.
오 분 쉴게요. 예.
자, 광고 하나 드릴게요.
잠깐만요, 장로님. 안무 그.
한번.